여주시가 올 초 시작한 여주쌀 새 품종 연구에 대한 첫 번째 결과물이 나왔습니다. 여덟 개 품종 중 세 가지 품종을 선정하고 밥맛에 대한 평가를 진행했는데요.
올해 일본에서 열린 세계 쌀 콩쿠르에서 한 품종이 금상을 수상하는 등 새 품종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신승훈 기자입니다.
추청 쌀을 포함한 네 가지 쌀로 지은 밥이 평가단에게 전달됐습니다. 윤기와 향, 찰기를 신중하게 비교하고 각각의 점수를 매깁니다. 입맛은 개인 차이가 있지만 세 가지 품종 모두 전반적으로는 기존 추청 품종 대비 좋은 평가가 나왔습니다.
나눠줄 때도 저기 먼저 가잖아요. 우린 뒤에 오잖아요. 그런 것에 따라 조금 다르기도 해요. 이게 밥 짓고 난 시간에 따라서 윤기나 이런 건 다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찰기는 좀 지나도 좀 그게 인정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찰기를 많이 봤어요.
이날 평가된 세 가지 품종은 지난 이월 국립식량과학원과 경기도농업기술원, 여주시 농업기술센터가 협약을 맺고 추청 대체 품종을 위한 연구를 시작한 성과물입니다. 당초 여덟 개 품종으로 연구를 진행했고 자체 평가와 잎도열병 등의 병충해 저항성 등을 고려해서 세 가지 품종으로 압축했습니다. 쌀 농가에서는 밥맛에 대한 평가와 현장 농업 환경에 대한 연구까지 진행되면 여주 대표 품종인 진상미와 함께 새로운 인기 품종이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추청 이제 대체 품종으로 가야 되는데 이것도 진상만침 뭐야 이제까지는 모르겠지만 그 거진 쫓아온다 그러면은 이게 한 뭐 칠십 퍼센트 정도 하고 진상은 어? 특수미로다 해가지고.
여기에 최근 일본에서 열린 제이십오 회 쌀 식미 감정 콩쿠르 국제대회에서 세계 오천구십이 개 출품작 중에 여주시가 출품한 삼광 품종이 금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.
화학 비료를 전혀 쓰지 않고 유기질 비료, 또 여주에서 생, 생산되는 돈, 저, 돈비, 어? 아, 이걸 활용을 해서 농사를 지었고 또 꾸준하게 어, 도시에 있는 주부들로부터 좋은 어, 평가를.
이번 연구에서는 추청과 알찬미를 비교 대상으로 두고 맛과 생산량 등에서 우월한 품종을 만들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 년간의 연구를 통해 최종 선정된 품종은 만생종의 대표 품종으로 채택해 진상미와 더불어 여주쌀의 대표 품종으로 농가에 보급하게 됩니다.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.